마태복음 11장 20절에서 30절입니다. 키워드는 수고와 무거운 짐, 새 생명으로의 초청, 주님의 초청입니다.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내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권능을 행하셨지만 회개하지 아니하는 고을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책망하십니다. 이것을 보면 기적적인 체험이 항상 믿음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실 때 본 사람 중 믿음으로 나온 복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그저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바라보았을 뿐이고 또 어떤 사람들은 도리어 비난하고 비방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회개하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고라신과 벳새다가 대표적으로 언급됩니다. 그들은 주님과 그분이 행하신 일을 목격했으나 돌이키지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그들보다 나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구약에서 두로와 시돈은 하나님을 따르지 않아 심판을 받는 오만한 도시의 대표였습니다.
가버나움에 대해서도 말씀하시길 그들이 하늘까지 높아지겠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을 빗대 언급되는 도시는 구약의 소돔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한 소돔보다 그들이 더 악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가버나움은 예수님께서 거점으로 삼고 일하셨던 곳입니다. 그렇기에 더욱 충격적으로 다가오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머물며 일하셨던 곳이 심판의 대상으로 언급되는 것입니다. 그때 하늘과 땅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이 심판의 일들에 대해서 알리셨습니다. 그런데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겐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셨으니 감사하다고 말씀합니다. 자기 지혜를 믿고 하나님의 지혜를 받지 않는 자들에게 이 일은 감추어져 있습니다. 어린아이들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지 않고 주신 대로 받는 사람들에게 이 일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세상의 지혜로 알 수 없고 믿음으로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이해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수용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장차 행하실 심판을 알게 하며 돌이켜 회개하여 심판을 피할 길이 있음을 알게 합니다. 죽음을 피하고 생명을 얻게 하는 참 지혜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말씀의 결론적인 뜻은 너희는 이제 멸망당할 준비를 하라가 아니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입니다. 앞서 언급하신 심판의 메시지는 결국 무엇을 바라보고 의도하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던 그 수고로부터 무거운 짐을 진 삶으로부터 떠나서 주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그들을 쉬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안식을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29절에서 돌아오는 길을 알려주십니다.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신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께 배우는 것입니다. 이전에 매던 멍에 또는 짐은 무엇이었습니까? 율법의 멍에입니다. 질 수 없음에도 지고 가고 있던 멍에입니다. 율법을 지켜 이루고자 하는 그 멍에를 벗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멍에를 져야 합니다. 주님의 멍에는 온유하고 겸손하신 주님이 베푸시는 긍휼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주 독특한 멍에 아닌 멍에를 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참으로 쉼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런 쉼에 대해서는 내일 나올 안식일과 관련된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돌아와 심판을 면하고 자유와 생명을 얻으라고 말씀합니다. 새 생명으로 초청하십니다. 믿음으로 돌이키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 길을 주님이 여십니다. 주님 안에서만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돌이켜 회개하고 다시 자기 삶으로 돌아가 열심히 해보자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 교만을 내려놓고 겸손히 주님께 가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주님을 믿고 의지하여 살아보려는 것입니다. 주님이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죄의 형벌을 받으셨습니다. 모든 생애를 통해 율법의 의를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믿는 자에게 그 의를 입혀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를 선하고 의로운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그 소망을 향해 믿음으로 주님의 멍에를 지는 것입니다. 주님의 다스림 아래 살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짊어져야 하는 모든 짐은 죄로 인해 파생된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는 열망도 오염되어 내 힘으로 그 이상을 이루겠다는 착각에 빠지게 합니다. 영적 교만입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겸손은 주님 외에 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질 수 없는 짐을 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하나님 앞에 떳떳하고 당당히 살 능력이 없습니다. 이미 물은 엎질러졌습니다. 게다가 매일 엎질러집니다. 그것을 시인하고 주님께 나아가 은혜를 입어야 합니다. 그게 우리가 져야 할 멍에입니다. 주님은 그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부르십니다. 질 수 없는 짐을 지고 매일 넘어지는 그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주님의 초청에 응하십시오. 한번 믿음을 갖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살도록 우리를 주님이 부르고 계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새로운 삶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믿음으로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길 소원합니다. 우리를 천국 백성의 삶으로 인도하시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온유하고 겸손하신 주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주님의 멍에를 지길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믿고 살고 주님이 우리를 다스리시는 말씀을 따라 살기 원합니다. 우리 믿음과 생각과 삶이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